짱이네.
안녕하세요, PlaSSo입니다. 오늘은 플래툰 컨벤션에 한번 와봤습니다. 저는 1시 반 정도에 도착했는데요. 대기줄이 상당히 길었고요. 안내해주시는 분 얘기로는 역대 최고의 관람객이 참석했다고 하네요. 바쁘시거나 거리가 멀어서 오시지 못하는 분들께 플래툰 컨벤션의 분위기를 한번 전달드리고 싶어갖고 영상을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상당히 많은 부스들이 참여했는데요. 제가 아는 바가 별로 없다 보니 아는 부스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처음으로 찾아간 곳은 토이스타 부스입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핏바이퍼의 풀 메탈 시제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풀 메탈이다 보니 조작감이 아주 경쾌하고 상쾌합니다. 플라스틱 제품과는 확실히 차이가 있습니다. 출시는 7월 중순 정도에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틸팅 각도도 과하지 않게 수정이 된 것 같습니다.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일반적인 토이스타 제품들도 전시하고 행사 특가로 판매도 하고 있군요. 풀 메탈로 된 에임포인트 더미 광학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혼자 갔으면 살 뻔했습니다. 전동 방식의 권총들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클래식 소총들도 전시하고 있었습니다. 리엔필드, 스프링필드, 모신나강.
모신이랑 나강이. 수정탄보다 확실히 다르네. 저 멜빵끈 있는 데가 메탈로 구성되어 있어갖고.
밀리터리에서 빠질 수 없는 택티컬 기어 군장들도 판매하고 있는 업체들도 참가하였습니다. 정말 멋진 군장들 갖고 싶습니다. 밀리터리 관련 제품들을 이렇게 한 군데서 볼 수 있는 거는 플래툰 컨벤션이 유일한 것 같습니다. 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여기는 군사 쇼핑몰 아미샵의 부스입니다.
해군 모자 이런 건 어때?
해군용 모자가 참 이뻐 보이네요. 혈액형 표기 패치를 하나 구입했습니다.
혈액형 있는 거 하나 사야겠다. 네, 고맙습니다.
여기는 더코컴퍼니 부스입니다. 다양한 에어소프트 제품들을 체험할 수 있는 부스입니다. 상당히 많은 관람객들이 줄을 서서 체험을 했습니다. 반동이 강력한 GBB 라이플도 연발까지 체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MCX도 체험을 진행했고요. 확실히 한 장소에서 다양한 총기들을 체험을 해보니 총기들의 특장점을 파악하기 아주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다양한 피스톨들도 체험하고 구입을 할 수 있고요. 액세서리들도 판매 중이네요.
은장 베레타는 SRC 베레타는 아니고요. 위 베레타를 은장 폴리싱 작업을 진행한 결과라고 합니다. 확실히 전문가의 손을 타니 폴리싱의 결과가 차이가 있네요. 다양한 광학 장비를 취급하는 레드윈도 부스로 참여했습니다. 비비탄을 실내에서 쓸 수 있는 전자타겟도 체험을 해봤습니다. 저도 집에 몇 종류 가지고 있죠. 전자타겟과 타겟 그물망 그리고 표적지까지 다양한 품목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플래툰 컨벤션에서는 개인의 중고 물품들도 판매를 위해서 이렇게 부스로 참여합니다. 쉽게 볼 수 없는 제품이나 특이한 개인 커스터미즘 제품들을 중고이지만 희귀한 제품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저는 가장 인상 깊었던 부스인데요. 훈련도감 부스입니다. 부스 분위기를 잠시 감상하시죠.
결합이 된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격발이 가능하고요. 뒷부분에 이제 방아쇠가 있죠. 격발부 뒷부분에 방아쇠가 있는데요. 현재는 밀리지가 않는 안전 상태입니다. 격발이 안 되지요. 근데 뒤쪽으로 살짝 당긴 다음에 안쪽으로 밀어주시면은 이제 격발 준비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안쪽으로 밀어주면은 격발이 되는 방식으로 개발을 하였습니다.
비비샤워를 발사할 수 있는 불랑기포입니다. 화력 조선이라는 컨셉에 맞는 아주 매력적인 에어소프트 제품인 것 같습니다. 3D 프린터로 이렇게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업체들이 생각보다 다양하고 많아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번에 체험한 건 rpg2입니다. 제품을 아주 적극적이고 매력적으로 설명해 주셔서 인상 깊었습니다.
싱글렉스 마냥 당기고 바닥 당깁니다. 안전하게 끼워요. 나는 이거 끼우는 CNC요. Full CNC. 일부는 금속 소리 느낌이긴 해요. 일부는. 자, 준비하시고 첫째 해머를 내리시고 사람 없는 쪽으로 향하시고 높게 높게 더 높게. 하나, 둘, 셋.
미카 에어소프트 택티컬 기어에서 40mm 비비샤워를 이용하는 에어소프트 발사기를 7월 중에 예약 판매를 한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화면을 참고 바랍니다.
생산을 들어가서 10월경 95만 원.
중고 제품 중에 너프건을 봐서 꽤나 반가웠습니다. 총이 아닌 도검 형태의 제품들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1:1 사이즈의 톰캣에 들어가는 비행기 데칼 같은 것도 있고요.
비행기 모형에 사용된 데칼.
정말 다양한 제품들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대전차 화기 모형을 전문적으로 생산하시는 부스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이런 건 어떻게 만드는 건지 정말 궁금하네요. 상하쌍대와 K14 키트를 판매하는 부스도 잠시 들렸습니다.
한국군이 사용하는 제식 저격총 K14.
맥심 기관총도 있고요. 상하쌍대 숏 배럴을 한번 만져봤습니다.
수평 쌍대는 롱 버전이네요. 이사 때문에 3D 프린터를 가동 안 한 지가 좀 됐는데 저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지네요. G11 AAP01 키트입니다. 레진으로 출력되고 후가공이 되었다고 하네요. 표면 마감 처리 상태가 정말 훌륭합니다. 저도 레진 프린터를 갖고 있긴 합니다. 저도 언젠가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무리 봐도 금형인데 이거 그냥?
6.25 전쟁 당시에 땅에 묻혔던 유물들을 발견해서 전시하고 있는 부스도 있었습니다.
이 탄피는 어떤 총용 탄피예요?
이거는 리엔필드.
네, 리엔필드요.
리엔필드도 있고 M1도 있어요.
네.
구독하시고 선물 받아가세요. 그 채널 구독해 주시고 쇼핑몰 어플리케이션 다운받으시면 선물로 드릴게요.
네.
MD몬스터 금속 탐지기 부스에서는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시고 앱을 설치하시면 기념품으로 방금 보신 탄피 유물을 증정한다고 합니다. 자, 이번 플래툰 컨벤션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아카데미 과학의 부스를 마지막으로 방문했습니다. 상당히 많은 수량의 카구팔 한정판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정판은 사진이나 영상으로 보는 것과 달리 외관의 품질이 아주 좋습니다. 수전사 퀄리티가 상당히 뛰어나고요. 실제로 보면 꽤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핑크색 카구팔도 아주 매력적이고요. 망자의 날 스킨 카구팔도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다른 한정판 스킨들도 아주 매력적입니다. 구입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원하는 스킨을 말씀하시면 해당 스킨을 선택해서 구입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아카데미 과학 대표님과도 인사를 잠깐 나눴습니다.
영상 잘 봤습니다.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사장님께서 또 내 채널 또 봐주셔가지고 영광입니다.
직접 말씀을 못 드렸지만 좋은 제품을 출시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월간 플래툰 부스에 있는 어릴 적 가지고 있던 책들을 보고선 되게 반가워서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플래툰 김찬우 기자님과도 인사를 잠깐 나누고 돌아왔습니다. 저도 이번 플래툰 행사 참가가 제 인생 최초의 플래툰 관람이었습니다. 플래툰 행사는 1년에 2번 진행하고요. 여름에 한 번, 겨울에 한 번 진행합니다. 영상을 보시고 관심이 생기신 분은 올 겨울에 진행할 플래툰 컨벤션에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